안녕하십니까. 실전경매 노하우 163번째 시간 앤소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도명령에 대해 공부해 보려 합니다. 특히 인도명령의 신청과 심리, 그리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을 어떻게 인도명령으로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 합니다. 그럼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낙찰자가 인도명령을 신청하는 절차와 그것을 법원이 심리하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인도명령의 대상이 될 때가 있는데 그 내용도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인도명령을 신청하는 사람은 낙찰자라고 말씀드렸죠. 낙찰자가 소유권을 취득한 대금을 납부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인도명령을 신청해야 합니다. 인도명령을 신청하는 상대방은 대부분 소유자, 채무자, 그리고 법원의 기록에 이미 나타난 임차인과 같은 점유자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소유자, 채무자, 점유자에 대해서 인도명령을 신청할 때는 따로 이 사람들이 점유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지 않아도 되겠죠. 이미 법원의 기록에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법원의 기록에 이 사람들처럼 나타나 있는 사람이 아닌 누군가가 점유하고 있다면 그러한 점유 사실을 입증하고 그 사람을 상대로 인도명령을 신청해야 되겠죠. 그 사람의 신원을 파악하지 못할 때는 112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소유자인데 누군가가 나의 집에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변칙적으로 112를 이용해서 소유자를 밝혀내거나, 점유자를 밝혀내거나 또는 앞에 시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집행하면서 점유자의 신원을 밝혀내고 그 사람을 인도명령 대상자로 하면 되겠습니다. 법원에서는 이렇게 신청하는 인도명령에 대해서 재판을 합니다. 보통 심리라고 그러죠. 심리라고 말합니다. 인도명령에 대한 심리인데 소유자, 채무자인 것이 분명하면 별도로 심리할 필요가 없겠죠. 그것은 심리 하나마나 인도명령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임차인이나 또는 방금 위에서 말했던 점유의 권한이 불분명한 사람들을 인도명령의 대상으로 신청했을 때는 법원에서는 그들을 통지합니다. 법원으로 출두하라고 통지를 하죠. 그래서 심리를 하는 거죠.
어떤 권한에 의해서 점유를 하고 있는지, 법원에서는 그 점유의 권한에 대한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보고 인도명령을 인용 결정하거나 아니면 대항력이 있다라는 게 입증되거나 그 주장이 옳다고 보면 인도명령을 기각하게 될 것입니다. 인도명령 심리에 대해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경우로 나오죠. 인용 아니면 기각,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인용은 인도명령의 대상이니까 비껴주라는 결정을 내릴 테고, 기각은 상대방이 대항력이 있다라는 것이 입증되거나 또는 대항력이 있다 없다가 좀 불분명하지만 이것은 인도명령으로 결정할 것이 아니고 소송으로 가야 될 그런 경우에는 기각 결정을 내리게 되겠죠. 여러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인용 결정을 받으셔야 되겠지만 만약에 기각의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면 미리 충분히 이 상대방이 허위의 임차인 또는 대항력이 없다는 것을 충분히 입증한 다음에 준비를 하셔서 인도명령을 신청하시는 것이 오히려 낫겠고, 그래도 기각이 될 가능성이 크다면 아예 인도명령 신청보다는 명도소송으로 가는 것이 오히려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법원에서는 이 기각 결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항력 있는 권한에 의해서 점유하는 것이 분명하면 기각 결정을 내립니다. 대항력 있는 권한이라 그러면 이미 앞에 시간에서 얘기했습니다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나 유치권, 그리고 새롭게 계약 체결한 용익물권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전소유자와 낙찰자가 새로이 계약을 체결하고 살다가 그 계약이 잘못되어서 인도명령을 신청한 경우에 그때는 인도명령이 기각된다라고 앞에 시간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아예 기각이 되니까 대항력이 사실상 허위일 가능성이 있다라면 충분히 입증을 하든지, 그렇지 않을 경우는 아예 명도소송으로 가는 것이 오히려 시간을 절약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배당에서 전액 배당을 받을 경우 이 임차인에 대해서는 인도명령의 대상이 되느냐? 결론적으로는 인도명령의 대상이 됩니다. 어떤 때부터 되냐 하면 이 전액배당이 확정될 때부터는 인도명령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배당일 이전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에 대해서 인도명령 신청하는 것은 당연히 기각이 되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을 전액 받는 것으로 확정이 될 때는 그때는 그 확정일 이후부터는 인도명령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나는 아직도 계약기간이 남아있다. 그래서 계속 점유하겠다라고 주장하면 어떡하느냐. 임차인이 법원에 배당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배당을 요구했으니까 배당을 받게 되죠. 배당을 요구한 것은 계약의 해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아직 더 살아도 될 기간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나 전세권자가 법원에 배당 요구했다면 더 이상 나는 살지 않겠다는 계약의 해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배당을 받게 되면 이사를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인도명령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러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액 배당을 받는 걸로 이렇게 결정이 되기 전에 배당 이의의 소송이 들어오면 어떡하느냐. 소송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소송이 확정될 때까지 이 임차인은 인도명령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항력 있고 전액 배당 받을 것 같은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입찰을 했는데 만약에 만에 하나 채권자 쪽으로부터 배당이 소송이 들어오면 여러분들은 오랫동안 소유자로서의 권리를 행사를 못할 수도 있죠. 소송이 끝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 대항력 있고 전액 배당 받는 사람과 관계되는 사건이 있다 하더라도 혹 이렇게 배당이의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 번 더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인도명령의 신청과 그 다음에 인도명령 대상이 아닌 내용에 대해서 사례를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이 시점이 2008년 7월입니다. 지금 경매 사건이 배당을 하고 있다고 예상을 하면 지금 배당하고 있는 사건은 대략 2008년 6월 정도에 대금을 납부했을 겁니다. 그러면 6월에 대금 납부했다면 2008년 5월에 낙찰이 된 사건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2008년 5월에 낙찰되고 현재 대금을 납부하고 아직 배당 전인 그러한 물건들이 과연 낙찰자들은 어떻게 명도를 처리하고 있나, 이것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려 합니다. 그래서 서울중앙법원에 2008년 5월 1일 날 낙찰이 된 아파트와 빌라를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지금 보시는 내용과 같이 7, 8개의 아파트 빌라가 나옵니다. 이 아파트의 사건 번호를 제가 하나하나 대법원에 들어가서 체크를 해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인도명령을 신청한 걸로 기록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를 볼까요? 동작구의 빌라 면적이 아주 큽니다. 197평방미터인데요. 이것이 6억 5천에 감정되고 5억 4,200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사무실과 주거 겸용으로 방이 5개가 있다는 내용이 나오네요. 기록에 의하면 4사람의 점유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기부상에 2001년 10월에 건저당이 있네요. 이 말소 기준 권리로 보면 모두 대항력이 없습니다. 과연 낙찰자는 이 네 사람의 점유자를 어떻게 명도를 하고 있는지 대법원에 들어가서 같이 체크를 한번 해보죠. 지금 보시는 것이 방금 앞에서 보셨던 그 사건의 대법원의 기록입니다. 대법원의 사건 번호로 들어가서 첫 페이지를 보니까 아래쪽에 관련 사건 내역이라 그래서 4건의 인도명령을 신청한 기록이 나오네요. 2008 타기 1690 9192 그리고 1740 이렇게 4개의 인도명령을 신청했습니다. 만약에 이 인도명령의 진행 상황이나 결과가 궁금하다면 나의 사건 검색에 이 번호로 들어가서 낙찰자의 이름을 입력하면 그 내용을 여러분도 쉽게 볼 수 있겠죠.
다음은 방금 보셨던 그 5월 1일 날 낙찰된 사건 중에서 다른 사건을 또 하나 보겠습니다. 중구 신당동의 아파트가 낙찰이 되었습니다. 감정가 9천에 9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아래쪽의 내용을 보죠. 한 사람의 점유자가 나옵니다. 김씨고요. 등기부상에 2002년 1월 25일 건저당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법원 기록에 나타난 이 김씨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입니다. 그렇다면 이 임차인에 대해서 낙찰자는 어떻게 지금 명도를 하고 있는지 볼까요? 일단 법원의 기록을 보기 전에 문건 접수 내역을 좀 보겠습니다. 문건 접수 내역을 보시면 기일 내역을 볼까요? 2008년 6월 10일에 대금을 납부하였습니다. 그리고 7월 24일에 배당기일이 잡혀 있네요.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날짜가 7월 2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배당일은 아직 오지는 않았죠. 그래서 지금 아마 법원에서는 열심히 채권계산서를 받고 배당표를 준비하고 있을 시점입니다. 이 사건의 임차인에 대해서 역시 배당표를 짜고 있을 텐데요. 이 김씨에 대해서 낙찰자는 인도명령을 신청했습니다. 그 기록을 좀 볼까요? 2008년 6월 10일, 그러니까 대금을 납부한 시점 정도 됩니다. 대금 납부하기 전에 인도명령 신청은 되지 않죠. 인도명령을 신청했는데 아직 아무런 결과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기록을 보면 피신청인 김씨, 그러니까 임차인이죠. 임차인에게 신문서를 발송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임차인이 아까 그 기록에 의하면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었는데 일단 임차인이기 때문에 신문서를 발송했고, 신문서에 의해서 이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는 것이 분명한 것이 드러난다 하더라도 아직 인도명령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왜냐? 7월 24일 날 배당일이고 배당일 이전에는 임차인에게 인도명령 결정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점유자 김씨가 당연히 인용 결정이 날 테지만 적어도 배당일 전에는 내보낼 수가 없다는 거죠. 다음 사건을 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5월 1일 낙찰 사건 중에 관악구 봉천동의 빌라를 보겠습니다. 1억 1천에 감정되고 신건에 1억 4,300에 낙찰이 되었네요. 아래쪽의 기록을 보면 임차인의 기록이 없습니다. 아마도 소유자가 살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되네요. 등기부를 보면 2002년 4월에 근저당이 돼 있고 그 이전에 허씨가 소유자로 나타납니다. 그 이후에 많은 가압류가 있는데 등기부는 별 문제가 없죠. 과연 낙찰자는 이 점유자 소유자인 허씨를 어떻게 명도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그 전에 역시 문건 접수 내역으로 들어가서 기일 내역을 좀 보겠습니다. 이 사건도 5월 1일 날 입찰하고 5월 8일 날 낙찰 허가가 나고 6월 10일 날 대금 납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7월 10일 날 배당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날짜가 7월 2일이죠. 그러니까 아직 배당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낙찰자는 점유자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기록을 보면 낙찰자가, 다른 내용을 볼까요? 낙찰자가 일단 인용결정이 나왔다라는 기록이 보입니다. 이 앞에 사건에 있어서는 낙찰자가 임차인에 대해서 인도명령을 신청했는데 신문한 기록만 있고 인용결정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배당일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배당이 7월 10일 아직 기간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용결정이 나갔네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상대방이 임차인이 아니고 채무자이기 때문입니다. 사건 진행 내용을 좀 볼까요?
피신청인 허씨가 아까 소유자 채무자였죠. 여기서는 신문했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소유자 채무자는 신문할 필요도 없이 인도명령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배당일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용결정이 나왔습니다. 채무자 소유자는 배당과 관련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상대방이 소유자 채무자냐 아니면 임차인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인도명령의 진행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다음 사건을 보겠습니다. 서울시 은평구의 빌라가 경매로 나왔네요. 1억짜리가 7,200에 낙찰되었습니다. 아래쪽의 내용을 보면 정씨가 임차인처럼 보이네요. 어쨌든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2002년 8월의 근저당이 있는데 8월 22일. 위의 정씨는 8월 10일입니다. 외형상 대항력이 있죠. 근데 대항력에 있다라는 임차보증금이나 확정 이런 것을 전혀 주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낙찰자는 이 정씨를 어떻게 명도하고 있을까요? 같이 자료를 볼까요? 낙찰자가 점유자를 상대로 인도명령을 신청했는데 각하되었습니다. 각하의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진정한 대항력 임차인인지 아니면 어떤 절차상의 하자가 있는지 사건 진행 내용을 좀 보죠. 점유하고 있는 정씨에게 신문서를 발송했었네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인용 결정이 나오지 않고 각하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쩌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러한 물건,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점유자가 외형상 대항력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임차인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입찰을 하셔야 되겠죠. 다음 사건을 보겠습니다. 마포구 망원동의 빌라가 경매로 나왔습니다. 2005년 4월에 1억 4,600에 감정되고 9,300에 낙찰된 사건인데요. 아래쪽에 기록을 보겠습니다.
점유자 정씨가 나오네요. 2004년 6월 전입 같은 날 확정받은 2천만 원의 임차인입니다. 등기부는 2002년 7월에 소유권 취득하고 같은 날 근저당을 설정했네요. 등기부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데요. 2002년 7월 근저당을 기준으로 하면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죠. 소액 임차인에 해당합니다. 자, 이 내용이 명도 인도명령을 보기 전에 실제 배당 관계는 어떻게 정리되었는지 좀 보겠습니다. 기일 내역을 보면 8월 달에 대금을 납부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을 좀 해두시죠. 8월에 대금을 납부하고 9월 30일, 9월 말에 배당이 끝났습니다. 8월에 대금 납부, 9월에 배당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의 낙찰자가 임차인에 대해서 어떻게 했었는지 보죠. 보시면 결정은 인용 결정이 났습니다. 8월 달에 인도명령 신청을 다소 늦게 했습니다만 인용 결정은 10월 달에 났네요. 인용 결정이 10월 달에 난 것은 배당이 끝나고입니다. 앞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임차인에 대한 인도명령 결정은 항상 배당일 이후입니다. 아까 배당이 9월 말이었죠. 배당 끝나고 인용 결정이 났다는 거죠. 아래쪽의 내용을 좀 볼까요? 역시 임차인에 대해서 대항력이 없는 것이 분명하지만 보통 임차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신문을 합니다. 채무자 소유자에게 인도명령이 신청됐을 때는 신문할 것도 없이 인도명령 결정이 나지만 임차인에게는 반드시 이렇게 신문 절차를 거친다는 겁니다. 다음 사건을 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의 소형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습니다. 이 사건은 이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다른 쪽의 설명이었고 오늘은 인도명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1억 2천에 감정이 되고 아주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죠. 아래쪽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최 씨가 임차인으로 되어 있고요. 등기부를 보면 2003년 4월에 조 씨가 소유권 취득하고 같은 날 건저당을 설정했네요. 그 아래쪽에 많은 가압류가 있습니다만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2003년 4월 건저당을 기준으로 하면 이 최 씨는 대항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증금이 6천만 원이에요. 이 현재의 기록으로 보면 대항력만 있고 배당을 못 받는 걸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은 보증금은 4천이었다라는 또 기록도 있고 아래쪽의 내용처럼 채권자 제1은행이 배당 배제를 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외형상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제가 조사해 본 바로는 제1은행이 대출이 나갈 때 최 씨로부터 무상임차인 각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배당 배제를 주장하는 것이고요. 또 집주인과 임차인은 친인척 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내용을 조사하고 낙찰받아도 문제가 없겠다 해서 결국 낙찰을 받았는데 낙찰받고 좀 성급히 서둘렀습니다. 최 씨에 대해서 인도명령을 신청했는데 일단 그 내용을 좀 볼까요? 보시다시피 인도명령에 대해서 기각이 되었습니다. 진행 내용을 한번 볼까요? 심리도 하지 않고 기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외형상 대항력이 있다. 그런데 제가 인도명령 신청할 때 이 점유자 임차인이 무상임차인 각서나 또는 친인척 이런 내용을 구체적으로 법원에 주장을 못했던 거죠. 자, 이러한 주장을 못하고 인도명령을 신청하니까 법원에서는 심리도 하지 않고 기각이 된 거였습니다. 인도명령이 기각됐다라는 것은 대항력이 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외형상 대항력이 있고 낙찰자의 주장이 입증 충분히 대항력 없다는 것을 입증할 정도가 아니니까 기각한 거지, 기각으로서 인도명령이 임차인의 대항력을 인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기각이 되었지만 저는 임차인에게 적은 금액의 이사비를 주고 협의로 어렵지 않게 내보냈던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인용 결정을 받으려면 무상임차인 각서가 있었다거나 친인척이라는 거나 또는 임차인 스스로 대항력이 없다라는 그런 정도의 서류를 받아서 법원에 제출했다면 어렵지 않게 인도명령이 나왔을 것으로 봅니다.
법원의 기록에 나타난 점유자를 상대로 인도명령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증빙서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액 배당받는 것으로 배당표가 확정될 때는 그 확정된 이후에는 이 대항력 임차인도 인도명령의 대상이 됩니다.